야, 너 좀 재밌다? 야, 너 좀 재밌네, 애가. 하자.
모카형 유튜브.
미안, 알때를 꽂을게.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. 자전거가 나갑니다. 따르르르르. 이런 내가 뭘 하든 조합이 조져버릴 것 같은걸. 근데 사일러스 나 제드 못 참지. <laughs> 사일러스인데 제드를 어떻게 참아? 사제 표창으로 끊어주재. <laughs> Bottom에 탈진이 두 개야 세상에. 근데 탈진을 걸 사거리가 안 나와. 잠깐만, 저거 나 때문이구나! 나잖아! 뭐야 이거! 나 안 가. 나 암살자 안 해. 나 탱커 할 거야. 나 이제 태불망제도 한다. 나 불고기 제대에서 안에 들어가가지고 저 그림자 뒤에다 쓰고 불고기로 비비다 나갈 거야. 저 새끼 마방 들었대요. 이 새끼 마방 들었대요. 어쩐지 딜 잘 박힌대요. 이 새끼 씨발 마방 들었대요.
안녕하세요.
아, 잠만, 이건 아니죠. 에헤, 마방 들었대요. 사일러스. 나한테 딜 박힌대요. 에헤, 나한테 마방 들었대요. 에헤, 어쩐지 나한테 딜 진대요. 뭐 씨발 이겼는데 지쳐야 돼. <laughs> 나랑 똑같은 말 한다, 제라스. 나랑 사고회로가 똑같은 친구다, 저거. 저거 딱 내 사고회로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Bottom도 적고. 챗, 기력 있었으면 땄다. 이상타, 난 1인분 하는 거 같은데. 거스문 안 맞냐? 존나 맛있어, 씨. 약간 막타 노리고 때리긴 했는데 진짜 먹어버렸는데. 왜 엉덩이 흔들어? 뭐야? 쟨 뭐야? 쟤 왜 죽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 뭐야? 나 세다니깐? 잘 가. <laughs> 그러네. 씨발 팀이 8kill인데 왜 내가 4kill이야. 이 씨발 존만한 게임이 이거.
아, 나 궁키가 안 눌린다. 아, 궁키 갈긴 건데. 나 하나 희생해서 이긴 거면 괜찮지 않을까? 내 생각은 그렇다. 근데 우리 팀 진짜 못하긴 한다. 이리온. 이게 어디서 미드 차이를 놔두고 이상한 짓거리를 하려고 그래. 혼날라가지고. 저리 가 임마. 워이 워이. 제드 무섭지. 난 안 걸릴래. 야, 저기서 궁 쓰는 깡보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닿지롱. 내 유미 존나 많이 했지롱. 안 닿지롱. 아, 이건 닿지롱. 우후. 죽었지롱.
패배.
억울하다, 억울하다. 다른 건 상관없는데 얘네 싸우는 게 제일 억울하다. 왜 싸우냐. 하늘 사람은 조용히 있다. 제대로 딜량 1등 했다. 제라스, 직스, 저 쉬바나 반성해라. 반성해라, 반성해라. 저 새끼 왜 나한테 평타로 덤빔? 뭐임? 님 나보다 쌤? 님 저보다 평타 세요? 아닐 건데? 엄마! 응애! 아이고, 늦어버렸네. 아쉬운 게. 빨리 잡았으면 안 죽었을 텐데. 야, 너 좀 재밌다? 야, 너 좀 재밌네, 애가? 너 좀 재밌다? 하잡. 아, 형, 진짜 미안, 형. 형, 미안, 미안, 미안. 형. 네, 미안, 형. 내가 존나 팼지만 미안해. 왜 전보다 제대로 된 게임을 하고 있는 거 같지? 적재적소에 애들이 있네. 전판 수준이 너무 낮았어. 이거 뭔가 법칙이 있는 듯. 위에 있는 제드는 쌤, 아래에 있는 제드 약함. 나 지금 좀 센 거 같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씨네나!
아래? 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
너 뭐하니? 아, 저 꺼져! 주신다 진짜. 꺼져. 아, 건방지게 자꾸 앞에서 타워 맞고 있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어딜 돌아, 어딜 돌아, 미쳤냐? 아, 표창이 안 맞았네.
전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인파스 안녕. 나나. 그대들은 이제 720으로 봐야 하오. 강제 720. 롤이라서 티 안 나. 맞아. 롤하는 사람들은 별로 티 안 나요. 그냥 그런갑다 하고 있음. 아, 근데 막 지장 갈 정도는 아니잖아. 근데 다른 게임은 진짜 지장 갈 정도라서. 아, 와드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맞다, 나 그거 아니었지? 드락사르? 순간 드락사르인 줄. <laughs> 그 심정 이해한다.
도저히
뭐야 이거? 이상하게 원딜 유저들 서포터 잘한단 말이지. 어차피 원딜은 근데 기본 피지컬 라인이라 아, 미포 이런 거 하지 않은 이상.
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상하다. 나 아까 제드 할 때랑 딜랑 똑같은데 이상하다. 왜 이 게임은 이기고 그 게임은 졌지? 이상하다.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.